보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안 붙어 있으면 C키, 샵이 뭐 예를 들면 두 개 붙어 있다 그러면 D키, 그리고 플랫이 하나 붙어 있다 그러면 F키. 이걸 단음이라고 하고요. 또 두 개를 동시에 내면 이화음, 그리고 또 세 개를 동시에 내면 이렇게 삼화음입니다. C키의 도레미파솔라시도에서 삼화음을 쌓아 올리면 마스터할 코드는 딱 세 가지입니다. C 코드, F 코드, 그리고 G 코드. 이렇게 세 가지만 알면 우리가 어떤 곡이든 사실 칠 수가 있어요. 음표의 위쪽에 코드 표시된 거 보이시죠? 이 코드는 반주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사분의 사 박자니까 한 마디에 네 번 혹은 뭐 잘라서 두 번씩 치시면 돼요.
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.
아니면 네 번씩.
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.